안녕하세요. 아파트에서 수경재배로 딸기, 토마토, 바질, 상추 등 다양한 채소를 키우는 아파트 농장주입니다. 일월 십구일에 씨앗을 파종해서 이 주 후에 정식했었죠.
잠깐만요. 씨앗 뿌려서 정식하기는 위에 있는 카드 클릭해주세요.
정식 삼 주부터는 수확하고 있어요. 오늘은 정식 이후 수확까지 상추를 관리하는 법과 성장 과정 보여드릴게요.
수경 재배기 정보는 위에 있는 카드를 클릭해주세요. 파종 플러스 삼 주, 정식 후 칠에서 십 일.
정식하고 일주일 정도에는 떡잎 두 장과 본잎 세 장을 제거해요. 야외 텃밭에서는 필요 없는 작업이지만 실내에서는 더 이상 자라지 않고 광합성도 안 하는 누렇게 될 잎을 방치할 이유는 없어요. 아래로 톡 누르고 옆으로 돌리듯 뜯어냅니다. 이렇게 뜯어낸 부분이 둥글게 되어야 해요. 본잎 일, 이, 삼 번이 점점 커지죠. 앞으로 수확할 잎들도 점점 더 크게 자란답니다. 잎들을 제거하고 나면 통풍이 잘 되고 깔끔하니까 병충해 예방에도 유리하겠죠. 상추들도 더 잘 자라는 느낌이에요. 열두 포기 모두 작업했어요. 식물들이 좀 커져서 비좁아 보이는 칸도 있어요. 포트를 살짝씩 돌려도 옆 상추와 부딪히면 자리 바꾸기로 식물이 자랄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줘요. 돌리기만 해도 되는 경우도 있지요. 작업이 끝나면 언제나 식물 생장 등을 가까이 해주는 게 좋다는 거 잊지 마세요.
파종 플러스 사 주. 정식 후 이 주.
정식 후 이 주가 지나자 상추 열두 포기가 심하게 어깨를 부딪히네요. 이때는 상추의 간격을 좀 더 넓게 해주어야 해요. 그대로 두면 작게 자라는 품종이 잎이 큰 상추의 그늘에 가려져 잘 자라지 못해요. 물론 잎이 큰 채소도 비좁아서 더 커지지 못하고요. 그런데 재배기는 이미 다른 작물들로 가득 차 있어요. 양상추, 버터헤드 등은 이미 통수확했고요. 오늘은 꼬꼬마 양배추를 통수확해서 공간을 마련해야겠어요. 우선 앞줄에 있는 상추부터 좀 수확하고요. 이 큰 상추들은 파종한 지 삼 개월 가까이 된 것 같네요. 이제 정리할 때가 되었죠. 그래도 아직은 재배기에 한 층이 여유 있으니 두 층에 나뉘어 있는 상추들을 한 층으로 모으고 조금 더 키우기로 해요. 상추 나무가 되었어요. 이렇게 끝물 상추는 잎이 다시 조금씩 작아져요. 조금 더 키우면 쓴맛 나고 꽃대도 올라오고요. 그 전에 꼭 정리하세요. 꽃 피는 거 이쁘다고 보다가는 청소하기 엄청 힘들어진답니다. 꼬꼬마 양배추는 이 개월 조금 지날 때가 수확 적기인 것 같아요. 오래된 상추는 여섯 포기 남겼어요. 자리가 비좁았던 새 상추 열두 포기는 각 층에 여섯 포기씩 두 층으로 이동시켰더니 이제 좀 널널해 보이죠? 그래도 며칠만 지나니 또 비좁아져요.
파종 플러스 오 주. 정식 후 삼 주.
폭풍 성장을 거듭하죠. 이제 삼에서 사 일마다 즐겁게 수확하면 됩니다. 가장 먼저 난 잎을 찾아서 뜯어내고요. 자라난 순서대로 뜯어주세요. 본잎 일, 이, 삼 번 뜯어낼 때 잎이 점점 커진 것처럼 잎은 점점 커질 거예요. 겨순이 있네요. 겨순은 제거해주세요.
점점 상추다운 먹음직스러운 잎이 나오네요. 양상추는 결구할 때까지 잎을 따지 마세요. 수확이 끝났어요. 사 층 나무 상추들도 수확해야겠네요.
파종 플러스 육 주, 정식 후 사 주,
이대로 수확하면서 키워도 되지만 꼭대기 층 오래된 나무 상추들을 통수확 정리하고 새 상추들을 한 층에 네 포기씩 배치했어요. 곳곳에 잎이 둥글게 말리는 현상과 팁번이 있네요. 원인을 생각해보면 양액이 진했어요. 일 층에서 키우는 방울토마토가 꽃과 열매를 맺고 있거든요. 방토 욕심에 양액이 점점 진하게 들어가 버렸죠. 이번에는 양액 없이 물만 보충해 주었어요. 이 재배기는 양액 비율이 비슷한 작물로 구성해야 해요. 각 층에 물이 순환되고 있거든요. 방토에 큰 욕심 없다면 상추와 방토는 가능한 것 같아요.
사 층.
수확 좀 할게요. 상추 뜯는 법이 잘 촬영되었네요. 초보자분들이 참고하시면 좋겠어요. 상추 잎을 더 따도 될 것 같은데 많이 남겨두죠. 이렇게 광합성할 수 있는 잎을 많이 남겨두면 다음 수확이 빨라져요.
왕창 수확해서 냉장고에 보관하기보다는 필요할 때 수시로 싱싱한 잎을 수확하는 걸 선호해요. 이게 거실에 텃밭이 있는 장점이죠.
사 층 수확 완료.
사 층 상추 네 포기에서 이만큼 수확했어요. 청상추 팁번이 아쉽네요.
삼 층,
양상추 두 포기는 별거할 때까지 기다리고요.
이 층.
곁순이 났네요. 곁순은 제거하고요. 삼채로 좋은 크기죠.
삼 층 상추 두 포기, 이 층 상추 네 포기에서 이만큼 수확했어요. 잎이 커지면 수확량은 점점 늘어날 거예요.
수확 이 일 후, 정식 후 사 주 플러스 이 일.
수확한 지 겨우 이 일이 지났는데 또 이렇게 자랐네요. 내일 또 수확해야겠어요.